안녕하세요. 오늘도 월요일 됐네요. 어제 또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토요일에 그 대전 화훼단지에 갔다 왔는데요. 봄 3월 정도에 저 아는 그 지인분하고, 그분은 저보다 또 그 정원도 가지고 계시고 또 꽃나무도 더 많이 가지고 계시는데, 그분하고 같이 3월 되면 한 번씩 갔다 오거든요. 그래서 저 이번 주말, 지난 주말에 갔다 왔는데요. 거기서 몇 가지 꽃나무 한 두 가지 하고 또 그 꽃이 또 예쁘게 펴 있는 금어초 그 화분 두 개 가져와 봤는데요. 색이 너무 예뻐서 금어초는 그 정원에서는 씨앗으로 많이 심더라고요. 씨앗으로도 심고 모종으로도 심는데 씨앗으로 심는 게 더 조금 그 가성비도 있고 또 더 많이 나게 되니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금어초 보니까 색상이 한 7가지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저는 그 이 분홍하고 흰색 가져와 봤는데요. 꽃이 거의 다 핀 상태인데 어차피 베란다에서는 이게 그 꽃이 지고 나서 관리는 힘들어요. 그래서 꽃을 그냥 꽃만 본다 생각하고 꽃이 완전히 핀 걸로 가져와 봤네요. 꽃이 정말 화사하고 예뻐요. 이 금어초는 보니까 그 꽃차로도 또 이용을 한다고 해요. 이 꽃차로도 이용하고 약재 그렇게 또 사용이 된다고는 하는데요. 또 그리고 뱀무 한 포트 가져와 봤는데요. 뱀무는 그 오렌지색도 있고 이 또 노란색이 있는데요. 뱀무는 한참 동안 꽃이 피더라고요. 꽃이 이렇게 올라오면서 맺어서 피게 되는데 야생화 정말 예쁘죠. 야생화 종류는. 그리고 제라늄, 페라고늄이죠. 페라고늄. 이렇게 목대가 생긴 거를 가져와 봤어요. 목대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이렇게 오래 키우셔가지고, 그리고 물 관리를, 거기는 이제 화원이라서 물 관리를 잘 하셔서, 그리고 거의 뭐 하루 종일 햇볕 하우스니까요. 햇볕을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목대를 단단하게 키워 놓으셨더라고요. 꽃대가 이렇게 올라온 거 하나 가져오고 또 꽃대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하나는 꽃이 아직 이제 꽃대가 올라오려고 해요. 이렇게 살구색, 살몬색인가요? 이렇게 피어 있고요.
히아신스는 지금 제일 많이 또 피고 있습니다. 히아신스는 이렇게 또 색깔에 따라서 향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히아신스도 있고 제라늄, 그리고 긴기아난은 여전히 이렇게 피고 있고요. 또 피지 않은 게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 2주 정도는 필 것 같아요. 제라늄도 여전히 지금 날씨가 또 어제 기온이 좀 내려갔어요. 그러다 보니까 빨리 안 피고 천천히 피고 있네요. 기온이 오르면 완전히 동그랗게 또 이렇게 피게 될 것 같고요. 버베나가 요즘 또 나오더라고요. 이 버베나는 그 작은 포트에 있는 걸 하나 가져다가 이 거리 화분에 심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줄기를 뻗어가면서 피는 그런 화초들은 바구니에 이렇게 거리 화분에다 심어가지고 이렇게 걸어 놓는 것도 모양도 예쁘고 관리가 편하더라고요. 물 빠짐이 좋아가지고요. 이 거리 화분이요. 이 버베나는 계속해서 연속해서 이 줄기를 뻗어가면서 사이사이에서 잎이 나오고 꽃대도 같이 꽃송이가 올라오면서 이렇게 피게 되는데요. 몇 달 동안 한번 꽃이 나오면 몇 달 동안 피게 되는 것 같아요. 상당히 오랫동안 꽃이 피고요. 그리고 이 풍년화, 자엽 풍년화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이 자엽 풍년화를 진작부터 한번 키워보고 싶었는데 이 노지에서 밖에서 또 크는 나무죠. 밖에서 크는 꽃나무인데 지금은 이제 농장에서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화원에서 관리를 잘 하셔서 꽃이 완전히 만개한 상태로 이렇게 피어 있는데요. 베란다에서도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꽃이 피기 전에는 끝에 망울망울 맺어가지고 이렇게 피는데요. 배롱나무처럼 꽃이 맺어 있다가 이렇게 피는데 꽃이 정말 어떻게 이렇게 사이사이 꽃이 다 필 수 있었나 모르겠어요. 완전히 꽃이 만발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풍년화는 꽃이 봄에도 피지만 가을 또 늦가을에도 꽃을 제가 봤거든요. 다른 데 키우시는 분 거를. 근데 늦가을에도 꽃이 피고 또 겨울에도 조금씩 피더라고요. 봄에 가장 많이 피고 가을에 또 한 차례 가을에 피고 겨울에도 드문드문 그렇게 꽃이 피더라고요. 근데 물 관리를 여름에 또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물을 말리지 않게 지금 나무가 크기 때문에 겉흙이 말랐을 때 주고 있어요. 겉흙이 말랐을 때 여름까지 그렇게 주고 가을부터는 중간 정도 말랐을 때 그렇게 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베란다에서 키운다 보면 꽃이 조금 덜 피겠죠. 내년에 꽃이 핀다면은 그러면 이제 꽃이 좀 덜 피면 덜 피는 대로 그렇게 보면 되니까요. 지금 완전히 꽃이 다 피어 있어서 모양이 정말 예쁩니다. 이렇게 있고 또 하나는 애기동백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애기동백이 키가 자그마한 해가지고 동백나무가 의외로 그 베란다에서 잘 크더라고요. 잘 크고 빨리 크고 동백나무 빨리 크죠. 근데 이 애기동백은 조금 빨리 크진 않을 것 같아요. 다 커도 그렇게 크진 않더라고요. 그 키는 크지만 그 목대가 그렇게 굵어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키는 좀 크게 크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애기동백인데 꽃이 이렇게 맺어 있다가 지금 어제 오늘 사이에 피고 있네요. 연분홍색으로 이렇게 피고 있고요. 또 석곡은 꽃이 핀 후에 꽃잎이 커지고 있어요. 꽃잎이 꽃송이가 커졌어요. 처음에는 조금 더 작았었는데 꽃송이가 조금 더 크게 피고 있고요. 또 하나는 이 복수초 이렇게 한 포트만 가져왔어요. 어차피 베란다에서는 이제 관리가 힘들어서 꽃을 보고 또 그 정원이 있는 집으로 이제 또 보내야죠. 그래서 꽃 좀 보기 위해서 이렇게 한 포트 가져와 봤네요. 맑아요. 오늘은 날씨가 맑아서 오늘 또 월요일인데요. 또 한 주간 또 좋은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